하룻밤의 악몽 십오 연승은 어떻게 무너졌나? 축제가 끝났습니다. 거리는 침묵에 잠겼고 환호는 통곡으로 바뀌었습니다. 베트남 사 강까지 파죽지세로 달려오던 그 팀이 중국의 영 대 삼 충격적인 스코어로 완패했습니다. 믿기 힘든 결과였습니다. 팔 강전에서 유에이를 잡던 팀이 맞는지, 심지어 연장 백이십 분을 버티며 투혼을 보여줬던 그 팀이 맞는지 눈을 의심할 정도였습니다. 하지만 이것은 단순한 일 패가 아닙니다. 베트남 축구가 쌓아올렸던 십오 연승이라는 성벽이 한순간에 무너져 내린 사건이었습니다. 그것도 가장 중요한 순간에 가장 큰 기대를 안고 뛰던 무대에서 말이죠. 도대체 무엇이 잘못된 걸까요? 우리는 오늘 이 충격을 단순히 감정으로 받아들이지 않습니다. 감정이 아닌 구조로, 비난이 아닌 분석으로 이 구십 분의 붕괴를 파헤쳐보려 합니다. VCT 스포츠 채널이 주목한 건 이변이 아니라 붕괴의 징조입니다. 팬들은 말합니다. 이게 말이 돼? 정신력이 무너졌다. 김상식, 매직이 끝난 건가? 하지만 이런 질문에 답하기 위해서는 감정적인 해석이 아닌 차가운 분석이 필요합니다. 축구는 단 한순간의 균열로 모래성처럼 무너질 수 있는 스포츠입니다. 그리고 베트남의 구십 분은 단순한 전술 실패 이상의 복합적인 구조적 붕괴가 숨어 있었던 경기였습니다. 그 붕괴는 기술이 아니라 신뢰에서 시작됐습니다. 선수가 시스템을 믿지 못할 때 전술은 무력해집니다. 과연 그 균열의 첫 지점은 어디였을까요? 모든 것이 달라진 건 단 한 명의 이탈로부터였습니다. 이제 그 순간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균열. 수비의 심장이 멈춘 순간. 전반 삼십 분 경기는 팽팽했고 아직 누구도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그 순간 그라운드의 한 선수가 쓰러졌습니다. 응우옌 히에우민, 베트남 수비의 핵심이자 이 팀의 수비 라인을 조율하는 중심축. 그는 단순한 수비수가 아닙니다. 수비 조직 전체를 정리하고 공중볼에서 우위를 가져오며 팀의 균형을 잡아주던 수비의 심장이었습니다. 그런 그가 무릎을 부여잡고 고통에 신음하며 들것에 실려 나가는 순간 경기의 흐름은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김상식 감독의 얼굴이 굳어졌습니다. 남은 수비진의 눈빛에서 혼란이 감지되었습니다. 이 부상은 단순한 전술 손실이 아니었습니다. 리더를 잃은 조직은 방향을 잃은 배와 같았습니다. 그의 빈자리를 메운 두가는 능력 있는 선수였지만 그는 이 무대에 준비되지 않았고 무엇보다 수비 라인과의 호흡이 전혀 없었습니다. 그 결과 커뮤니케이션은 끊어졌고 위치 선정에서 계속해서 오류가 발생했습니다. 전반에는 가까스로 실점을 막았지만 그 균열은 조용히 그러나 치명적으로 수비 조직을 침식하고 있었습니다. 축구에서 중요한 건 누가 잘하느냐보다 조직이 얼마나 일관되게 움직이느냐입니다. 히에우민의 부상은 한 사람의 이탈이 아니라 전술 체계 전체의 붕괴를 뜻했습니다. 이 장면에서 관찰할 수 있는 건 기술의 부족이 아닌 신뢰의 붕괴입니다. 수비수는 서로의 위치를 믿지 못했고 공을 받을 수 있는 상황에서도 불확실함에 발을 멈췄습니다. 누군가 외쳐주던 목소리, 경고하던 리더의 소통이 사라지자 그라운드는 정적 속에서 오히려 더 위태로워졌습니다. 우리는 종종 스타 플레이어의 부상에는 주목하지만 팀 조직 안에서 그가 차지하던 무형의 역할은 놓치기 쉽습니다. 하지만 이 경기에서 히에우민의 부상은 기술을 잃은 것 이상의 타격이었습니다. 그는 지휘자였고 방패였으며 전술의 언어를 현장에서 구현하는 감각적인 동역자였습니다. 그가 빠졌을 때 남은 선수들은 방향을 잃었고 중국은 그 혼란을 정확하게 노렸습니다. 이것이 바로 균열의 시작이었습니다. 붕괴, 모래성처럼 무너졌다. 나비 효과와 수비 조직력의 실종. 히에우민이 빠진 이후 베트남 수비 라인은 흔들렸습니다. 하지만 그 흔들림은 생각보다 훨씬 빠르게 붕괴로 이어졌습니다. 후반 시작 이 분, 중국의 코너킥. 그 장면은 단순한 실점이 아니었습니다. 기존의 베트남이라면 라인 정렬과 마킹이 정확했을 그 순간 혼란 속 수비진은 순간적으로 멈춰섰고 중국의 장신 공격수는 마치 무인지대처럼 자유롭게 헤딩을 성공시켰습니다. 그리고 단 사 분 뒤 또 한 번의 치명적인 실점. 중앙 수비와 풀백 사이의 간격이 무너졌고 중국은 그 틈을 정확히 찔렀습니다. 이 두 골은 누군가의 실수라기보다 시스템의 붕괴를 상징합니다. 히에우민이 지휘하던 수비 라인은 단순히 그가 위치를 지켜서 강했던 게 아닙니다. 그는 경기 내내 라인을 조정하고 팀원에게 위험을 알리며 수비 전술을 현장에서 번역하던 존재였습니다. 그가 빠진 순간부터 수비수들은 서로를 의심하기 시작했고 누가 책임질 것인가에 대한 신뢰가 사라졌습니다. 그 결과 마킹은 느려졌고 대응은 엇갈렸고 소통은 사라졌습니다. 경기의 리듬은 공격보다 수비의 안정에서 출발합니다. 수비가 불안한 팀은 공격도 제대로 시작할 수 없습니다. 베트남은 전방 압박도 약해졌고 중국은 점점 더 자신감을 얻었습니다. 심리적으로도 치명적이었습니다. 첫 실점이 터진 이후 베트남 선수들의 움직임은 눈에 띄게 무거워졌고 고개를 자주 돌리는 장면이 늘어났습니다. 누가 커버를 했어야 했지? 왜 나만 두 명을 맡고 있지? 이런 묵직한 물음들이 그라운드 위에서 오가는 시선 속에 담겨 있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리더가 사라진 조직은 전술이 아닌 심리부터 무너집니다. 당신이라면 이런 상황에서 어떤 선택을 했을까요? 감독은 교체를 단행했지만 시스템은 복구되지 않았습니다. 그것이 바로 전술과 멘탈 두 가지 붕괴의 시작이었습니다. 미스터리, 사라진 체력과 중국의 피지컬 괴물들. 이쯤에서 한 가지 질문이 생깁니다. 베트남은 원래 체력이 강한 팀입니다. 유에이이, 요르단과의 혈투에서 이백이십 분을 뛰고도 끝까지 달릴 수 있었던 그들. 그런데 왜 중국 선수들과의 몸싸움에선 속수무책이었을까요? 이건 단순한 지친 몸 때문만은 아닙니다. 우선 베트남은 팔 강에서 연장까지 가는 극한의 체력 소모를 겪었습니다. 여기에 결승 진출이라는 심리적 압박이 근육보다 먼저 정신을 무겁게 만들었습니다. 경기 전에 김상식 감독은 선수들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제 단 두 경기 우승이 보인다. 이 말은 분명 동기부여였지만 동시에 어마어마한 중압감을 안긴 말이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그 틈을 중국의 안토니오 감독은 놓치지 않았습니다. 그는 베트남의 피로 누적을 읽었고 수비적인 전술이 아닌 강한 압박 전술을 준비했습니다. 중국은 오히려 전방에서부터 피지컬로 눌러오는 방식 베트남의 후방 빌드업을 무력화시켰습니다. 특히 중원에서 벌어진 일 대일 싸움, 베트남 선수들은 몸싸움에서 번번이 밀렸습니다. 기술을 보여줄 기회조차 없었습니다. 접기 전에 밀리고 패스하기 전에 흔들렸습니다. 이건 전술의 실패라기보다 신체적 방전과 심리적 위축의 결과였습니다. 관중석에서도 이런 반응이 나왔습니다. 오늘 선수들 몸이 너무 무거워 보인다. 중국이 더 날카롭게 보이는데? 이런 반응은 전술 해석 이전에 사람들이 가장 먼저 느끼는 직관적 진실입니다. 피로는 데이터를 보면 드러납니다. 하지만 심리적 압박은 눈빛에서 먼저 드러납니다. 오늘 베트남 선수들의 눈빛은 이기겠다는 눈빛이 아니라 버텨야 한다는 눈빛이었습니다. 결과는 이미 시작 전에 마음속에서 결정되고 있었는지도 모릅니다. 그렇다면 질문은 이겁니다. 선수들의 몸과 마음을 누가 보호해줘야 했을까? 감독의 책임도 있지만 이 시스템 안에서 선수들은 너무 많은 것을 떠안고 있었습니다. 다음 경기에서 그들은 다시 일어설 수 있을까요? VCT 스포츠 채널은 이들의 회복 과정까지 함께 따라가 보려 합니다. 시청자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이번 경기 전술의 실패였습니까? 아니면 사람의 한계가 만든 무너짐이었습니까? 댓글에서 여러분의 의견을 나눠주세요. 분석은 계속됩니다. 비극, 레드카드와 고개 숙인 에이스. 경기가 끝나기 전 베트남에겐 마지막 불씨가 남아있었습니다. 비록 두 골차로 뒤지고 있었지만 팬들도 벤치도 아직 기적이라는 단어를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후반 칠십오 분 모든 희망이 산산이 부서졌습니다. 수비수 리 득. 그는 수차례 거친 몸싸움 끝에 상대 선수에게 감정을 드러냈고 결국 보복성 파울로 레드카드를 받고 말았습니다. 순간의 판단 미스 혹은 조급함이 만든 치명적인 실수였습니다. 이 장면은 단순히 한 명이 퇴장당한 장면이 아닙니다. 패배를 확정짓는 시점, 그리고 선수들의 심리가 무너진 결정적 분기점이었습니다. 벤치에 앉아있던 김상식 감독은 고개를 떨군 채 리득의 등을 바라봤습니다. 그 눈빛 속엔 분노가 아닌 안타까움, 그리고 복잡한 책임감이 스쳐 지나갔습니다. 그리고 휘슬이 울렸습니다. 경기가 끝났을 때 베트남의 에이스 딘 박은 그라운드에 엎드린 채 한참을 일어나지 못했습니다. 양손으로 얼굴을 가리고 흔들리는 어깨. 그가 얼마나 스스로를 자책하고 있는지 말하지 않아도 느껴졌습니다. 그는 경기 후 에스엔에스에 짧은 사과문을 올렸습니다. 죄송합니다. 우리가 준비가 부족했습니다. 응원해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사과드립니다. 하지만 팬들은 비난보다 위로를 보냈습니다. 그 이유는 단 하나입니다. 이번 대회에서 그들이 보여준 열정과 노력, 그 누구보다 진심이었기 때문입니다. 사람들은 알고 있습니다. 결과만으로 선수의 모든 것을 판단할 수 없다는 걸요. 실패보다 더 아픈 건 최선을 다했는데도 무너졌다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그 감정을 누구보다 잘 알고 있는 이가 있었습니다. 책임, 김상식의 품격, 모든 비난은 나에게 하라. 기자회견장, 조명이 쏟아지는 자리에서 김상식 감독은 의자에 앉아 조용히 마이크를 잡았습니다. 어떤 핑계도 없었습니다. 어떤 탓도 없었습니다. 그는 단 한 문장으로 시작했습니다. 오늘 경기는 제 책임입니다. 그 한마디에 기자들도 통역도 잠시 멈칫했습니다. 이날 경기는 선수들의 실수도 있었고 예상치 못한 부상과 체력 저하, 심지어 심판 판정 논란까지 있었습니다. 하지만 김상식 감독은 그 모든 외부 요인을 거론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계속 말했습니다. 초반 실점은 전술적 선택의 실패였습니다. 수비진의 충분한 준비를 시키지 못했고 교체 타이밍도 늦었습니다. 이런 진솔한 고백은 단순한 자기 희생이 아닙니다. 지금 필요한 건 선수들을 보호하는 리더의 자세, 그 이상도 이하도 아니었기 때문입니다. 베트남 선수들은 지금 깊은 자책 속에 빠져 있습니다. 이때 감독마저 공격적인 발언을 한다면 팀은 진짜로 무너져 버릴 수 있습니다. 김상식은 책임을 말하면서도 다음 경기를 위한 의지를 불태우는 시그널을 함께 던졌습니다. 한국전은 다릅니다. 우리는 다시 일어날 것입니다. 그 눈빛은 확고했습니다. 조국인 한국을 상대로 그는 자신의 축구 인생 그리고 베트남에서의 도전에 완성해야 할 마지막 무대를 마주하고 있습니다. 이 자리에서 VCT 스포츠 채널은 단순히 전술이나 점수만 분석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사람을 봅니다. 그 안의 이야기, 그들이 짊어진 무게, 그리고 리더가 지켜야 할 자리의 가치까지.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김상식 감독의 리더십, 진짜 책임이란 무엇일까요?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을 함께 나눠주세요. 베트남은 무너졌지만 그 끝에서 또 다른 리더가 태어나고 있습니다. 운명, 벼랑 끝에서 만난 한국, 이제는 전쟁이다. 누가 상상했을까요? 베트남과 한국이 결승이 아닌 삼, 사 위전에서 마주하게 될 줄은요. 그리고 그 두 팀을 이끄는 감독이 바로 김상식과 이민성이라는 것도요.
두 사람은
한 시대를 함께한 선수 출신입니다. 지도자로 전향한 뒤 각자의 방식으로 팀을 이끌며 이제 이 운명의 교차점에 섰습니다. 하지만 이번 맞대결은 단순한 과거의 인연이 아닙니다.
이 경기는
자존심을 건 승부입니다. 그리고 재도약을 위한 마지막 기회입니다. 김상식 감독에게는 조국 한국을 상대로 자신의 존재 가치를 증명할 수 있는 사실상 단두대 같은 경기입니다. 한편 이민성 감독 역시 일본전 패배로 비판 여론에 직면해 있습니다. 그 역시 물러설 수 없습니다. 두 한국인 지도자는 서로 다른 유니폼을 입고 있지만 절박한 만큼은 똑같습니다. 그 누구도 물러서지 않을 이 경기. 전술이니 체력이니 말은 많지만 결국은 멘탈과 리더십, 왜 이겨야만 하는가의 무게가 승부를 가를 것입니다. 베트남 입장에서 이 경기는 단순한 삼 위 쟁탈전이 아닙니다. 국가적 자존심, 그리고 팬들에게 보내는 마지막 선물입니다. 그렇다면 질문을 던져볼까요? 지금 이 상황에서 당신이 감독이라면 어떤 선택을 하시겠습니까? 수비를 안정시킬까요? 아니면 선제골을 노리는 강공으로 나갈까요? VCT 스포츠 채널은 이번 경기를 단순한 결과 이상의 시선으로 해부할 예정입니다. 여러분의 의견도 기다리고 있습니다. 단 한 줄이면 충분합니다. 내가 김상식이라면 나는 이렇게 한다. 아픔을 딛고 다시 일어서라. 영 대 삼이라는 스코어. 표면적으로는 완패입니다. 그러나 이 경기에서 얻은 것은 숫자로 표현할 수 없는 것들이었습니다. 무너졌던 조직, 흔들렸던 멘탈, 그리고 다시 생각해봐야 할 시스템의 허점. 이 모든 것은 앞으로 나아가기 위한 아픈 피드백이자 필수적인 성장통입니다. 우리는 때로 승리보다 패배에서 더 많은 것을 배웁니다. 그리고 진정한 팀은 바로 이런 패배 이후에 만들어집니다. 지금 이 순간
베트남 축구는 또 하나의 갈림길 앞에 서 있습니다. 팬들의 실망은 당연합니다.
그러나 냉정한 축구의 세계에서 실패는 종착지가 아닌 재도약의 출발점이 될 수 있습니다. 이제 남은 것은 구십 분의 전쟁, 상대를 넘어서야 한다는 목표 이전에 스스로를 회복해야 한다는 사명이 먼저입니다. 그 첫걸음은 김상식 감독이 이미 보여줬습니다. 책임을 인정하고
비난을 가로막으며
선수들을 감쌌습니다. 그 다음은 선수들의 몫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은 팬들의 몫입니다. 우리는 응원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믿어줄 수 있습니다.
지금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남겨주세요. 김상식 감독이 한국을 꺾고 베트남 축구에 유종의 미를 안겨줄 수 있을까요? 당신이 그라운드 밖에서 보내는 한마디가 그들의 다시 일어서는 힘이 될 수 있습니다. 눈물은 오늘까지만. 이제는 다시 뛸 시간입니다.